아직도 회의 내용을 일일이 정리하시나요? 긴 회의도 단 한 번의 클릭으로 요약 완성. 트롤리 AI는 세종DX가 개발한 기업형 AI assistant입니다. 오늘은 트롤리 AI의 AI 회의록 기능을 소개합니다. 회의 음성을 업로드하거나 녹음하면 AI가 주요 발언과 결론을 자동으로 요약합니다. 참석자별 발언 구분과 설정도 가능해 누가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AI가 대신 정리해주는 스마트 회의 관리. 지금 바로 트롤리 AI에서 경험해보세요. 그럼 사용 방법을 알아볼까요? 좌측 메뉴에서 AI 회의록으로 이동합니다. AI 회의록은 회의 중 직접 녹음하는 방법과 녹음 파일을 업로드하는 방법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직접 녹음하는 방법입니다. 회의를 시작하기 전 제목을 입력해 회의를 준비합니다. 녹음하기 시작을 누르면 바로 녹음이 시작됩니다. 제목 아래에는 녹음 시작 시간이 표시되고 하단에는 회의 진행 시간과 남은 녹음 가능 시간이 함께 표시됩니다. 제공 시간은 베이직 기준 60분이며 이용 중인 요금제에 따라 제공 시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회의가 끝났다면 회의 종료를 눌러 녹음을 마무리하세요. 혹시 녹음이 갑작스럽게 중단되었나요? 트롤리 AI는 자동 백업 기능으로 중단된 회의록 녹음 파일도 안전하게 보관합니다. 다음은 파일 업로드 방식입니다. 지원 파일 형식은 mp3, M4A, WAV, WebM입니다. 업로드 전 파일 형식을 확인해주세요. 파일 업로드를 눌러 녹음 파일을 선택하면 파일명이 제목에 자동 입력되고 음성 기록이 화면에 표시됩니다. 이제 기록된 회의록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편집 버튼을 눌러 화자를 설정하거나 변경할 수 있습니다. 화자 이름을 수정하면 AI가 다음 회의에서도 해당 화자를 기억합니다. 음성인식이 부정확하여 내용이 음성과 다를 경우 내용을 직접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수정 후에는 꼭 저장 버튼을 눌러야 반영됩니다. 특정 내용의 음성을 다시 듣고 싶다면 해당 발언을 선택하세요. 하단의 플레이어에서 해당 구간으로 이동하여 음성이 재생됩니다. 이제 AI 요약 기능을 실행합니다. AI가 전체 회의 내용을 분석해 주요 주제와 결론을 자동으로 정리하여 핵심 내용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가 기능으로는 음성 기록 검색, 음성 내용, AI 요약 다운로드, 음성 파일 저장, 메모 작성 기능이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은 메모에 남겨두면 언제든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AI 회의록 기능 소개를 마칩니다. 트롤리 Expert와 함께 더 스마트한 회의 요약을 경험해보세요.